최고차항 앞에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F의 0은 0이야. 그렇다는 것은 fx는 최고차항 앞에 계수는 1이니까 이렇게 쓰고 ax제곱 bx까지만 적으면 돼. 상수항은 0이니까. F'x가 0이래. 그러니까 f'x가 0대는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의 비가 1대 3이래. 그럼 이렇게 미분을 한 여기서의 두 근이 1대 3이라는 거야. 즉 한 근이 k면 다른 한 근은 3k가 돼야 돼. 대신 양의 실근이니까 k가 양수란 건 잊으면 안 돼. 그리고 미분을 근과 계수의 관계, 미분이 아니라 두 근의 합은 4k야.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3분의 2a야. 따라서 a는 요거 2 나누고 3, 마이너스 3 곱하니까 마이너스 6k랑 똑같고 두 근의 곱은 3k 제곱이야. 그게 3분의 b야. 그래서 b는 9k 제곱이야. 그럼 이제 우리가 fx를 이렇게 k에 대한 식으로만 나타낼 수가 있어. A는 마이너스 6k, b는 9k 제곱. 그리고 미분을 한 것도 일단 쓸게. 3x의 제곱 플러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6을 집어넣으니까 12kx 플러스 9k 제곱 이렇게 나와. 근데 f의 2 마이너스 f의 1이 최소일 때야. 그럼 f의 2. 그래서 1 넣은 거 뺀 거를 적어볼게. 2 집어넣으면 8 마이너스 4, 6에 24k 플러스 2 집어넣으면 18k 제곱에서 빼기 1 집어넣으면 1, 1 집어넣으면 원래 마이너스 6k지만 앞에 마이너스 있어서 여기도 이렇게. 그러면 9k 제곱 마이너스 18k 플러스 7이야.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되겠지. 2차 함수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나와서 k가 1일 때인데 k가 양수니까 1이 충분히 들어가. 그러니까 1에서가 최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때 k 값이 1인 거야. 그럼 이제 여기다 그냥 1만 집어넣으면 돼. 그럼 fx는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k에다가 여기도 1 집어넣으면 12x 플러스 9 이렇게 나와. 이제 그리고 평균값 정리야. 마이너스 3과 3에서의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실수 c를 찾는 거니까 평균값 정리는 여기서 이거 뺀 것뿐이야. 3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f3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3과 같아지는 미분한 이 c를 찾는 거지. 대신 c는 마이너스 3과 3 사이에 들어가는 거 잊으면 안 돼. 그럼 봐보자. 얘는 6분의 여기다가 3 집어넣으면 27 마이너스 3, 3은 9, 6에 54 플러스 3, 9, 27. 0 나오네, 그치? 빼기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54 마이너스 27. 그러면은 일단 얘네들은 지워지고 얘는 6분의 54, 54니까 108, 마이너스 108인데 앞에 때문에 108이고 얘는 6, 1은 6, 6, 8에 48이야. 미분한 거에다 C는 거 3c 제곱 마이너스 12c 플러스 9랑 같고 넘어와서 이제 계산만 하면 돼. 양변을 3으로 나누면 인수분해 안 되지. 그래서 답도 근의 공식으로 나온 거잖아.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해보자. C는 짝수 공식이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나와. 근데 이 안에 들어가려면 플러스가 답이야, 마이너스가 답이야? 플러스 하면 4가 넘어가. 그치? 루트 7이 2. 얼마 얼마니까. 그래서 마이너스가 답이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C는 요 안에 들어가는 것 때문에 그래. 2 마이너스 루트 7. P가 2고 Q가 7이야. 그래서 두 개 더해서 답은 9. 5번이 답이야.